후이 코스타 치고 들어갈까요? 절묘한 위치. 슛! 네덜란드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네덜란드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네덜란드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슛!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이 짧은 시간에 추격에 성공하네요. 이 흐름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로 이어가야죠.
베베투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강한 압박을 이겨내면서 직접 해결을 했어요.
마드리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아, 상당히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찔러줬는데요. 베베투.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후이 코스타. 네드베드. 어, 오늘 키패스를 얼마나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후이 코스타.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스루 패스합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크로스 갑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바로 클리어해냈습니다. 네덜란드, 지금은 중앙에서 전방을 주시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네, 잘게 끊어서 가기보다는 긴 패스를 시도하려는 전술로 보이는데요. 앞쪽에서도 수비 라인을 교란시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상대 깊은 곳에서 어떻게든 공을 받아주는 선수가 있다면 플레이가 한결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짧게 내줬습니다. 걷어낸 공이 라인을 넘어갑니다. 파벨 네드베드 올렸죠? 머리에 맞췄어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위험한 플레이가 있었습니다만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네드베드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파벨 네드베드.
오, 좋아요.
아, 약간 모자랐군요. 아, 실수가 나왔네요.
비니시우스 전진합니다. 베베투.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베베투. 자, 치고 올라갑니다. 전반 삼십 분에 가까워지는데요.
들어갔어요.
파누치, 아, 이 선수의 정교한 수비 기술을 주목을 해봐야겠죠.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몸싸움이 강하네요.
라울, 아, 이건 파울이죠. 세도르프, 로드리, 후이 코스타 붙었죠. 파누치, 후이 코스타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라울, 카푸, 볼 놓칩니다. 호날두, 후이 코스타, 세도르프, 후이 코스타 뒷공간을 봤습니다.
만들 수 있나요?
자, 헤더! 네덜란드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네덜란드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아, 좋은 헤더였어요. 헤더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네덜란드 이제 앞서 나갑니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파누치 길게 패스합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데이빗 베컴, 라울,
역습 나가는데요.
세도르프 움직임을 봤는데요.
가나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오!
로드리 골킥을 커트합니다. 데이빗 베컴, 에덴 아자르, 세도르프, 세도르프 높게 찔러줍니다. 토니 아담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반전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활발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한 골 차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다시 추격에 성공합니다. 베베투 역시 노마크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베베투 두 골을 기록합니다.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다음 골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가로챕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파벨 네드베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로드리. 자, 서로 만났어요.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후이 코스타 반칙입니다.
아, 방금은 제치면 찬스가 나는 상황이었거든요.
캉테, 이번엔 주의만 받고 넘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은 없다는 마인드로서 신중하게 나가야 되겠죠.
골대 맞았습니다. 마드리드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치고 나갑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비니시우스 공 빼앗습니다. 세도르프
역습이죠.
공간을 봤습니다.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 아쉽네요.
역습인데요.
네드베드, 네드베드 동료를 보고 찔러줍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캉테 끊었습니다.
찔러주는데요.
로드리, 세도르프 중앙 쪽으로 들어가면 슈팅! 네덜란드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네덜란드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세도르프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thirteen, Hazard.
네덜란드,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six, Pele.
자, 지금 시간대에 공격적인 선수를 투입하네요. 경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풀어가겠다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적극적으로 경기를 풀어가겠다는 것 같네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덜란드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슛!
좋아요.
돈나룸마! 네덜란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견제가 들어오는 상황에서도 볼 관리가 아주 좋아요.
네덜란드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로드리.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라울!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라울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위로 그쳤습니다.
상대 선수가 움직임이 빠르다 보니까 막을 수 있을 때 막아야 된다는 느낌이었어요.
로드리, 네드베드. 좋은 드리블입니다. 중앙으로 호날두 제대로 노려봤는데요. 하지만 아쉽게 됐습니다.
아, 이게 골로 이어지지 않네요. 그래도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기회는 계속 만들면 되죠.
네덜란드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아, 찬스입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수비 성공합니다. 흐리스토 스토이치코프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카푸,
오, 빠져나왔어요.
스토이치코프, 스토이치코프 올립니다. 슛! 아, 벗어났습니다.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호베르투 카를로스 공간을 봤는데요.
자, 이건 있어요.
데이빗 베컴 슛! 자, 흘러나온 공 호날두
빠르게 올라가야죠.
동료를 잘 봤는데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twenty-three, Rui Costa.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아, 위험합니다.
Number seven, Nedved. Number twenty, Cristiano Ronaldo.
네덜란드 지금 선수 교체로 이제 한 명만 더 바꿀 수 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ight, Iniesta.
네덜란드 볼을 되찾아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Number twenty-one, Figo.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Number four, Karl-Heinz Rummenigge.
마이클 오언.
Substitution in progress.
자, 헤딩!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이대로는 절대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 보여주었습니다. 정확한 헤더였습니다.
아, 멋진 헤더였죠. 타이밍도 좋았고 임팩트 모두가 완벽했습니다.
베베투 해트트릭.
역시 결정력과 골 감각 대단한 선수입니다. 골을 넣을 때마다 이 선수의 존재감 더욱 커지는 것 같아요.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파울입니다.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네덜란드, 아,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들어가면 역전입니다. 들어갔습니다. 페널티킥을 결정지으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역시 페널티킥은 성공 확률이 높아요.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주심이 제대로 봤습니다. 이 시간대 이런 결정적인 판정을 내린다는 게 어쩌면 부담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스네이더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루이스 피고, 루이스 피고, 마이클 오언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네덜란드 서로 골을 주고받았었는데요. 하지만 경기를